저는 어릴 적에 부유한 집에서 자라진 않았어요. 근데 그 가난이 싫어서 열심히 공부했고 서울권 대학을 거쳐 운 좋게 대기업에 2011년도에 입사했죠. 그 당시 한 달 월급이 실수령으로 한 300만 원 정도 받았던 것 같은데 월 200만 원은 저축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한 5년? 안 되니까 1억이 보이더라고요. 처음에는 신기했죠. 와, 내 통장에 1억이 있다니. 처음 1억을 모았을 때 솔직히 뭔가 대단한 기적이 벌어질 줄 알았어요. 지금 생각하면 웃긴데 막 부자가 된 것 같았죠. 하지만 현실은 평소와 다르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여전히 아침 일찍 회사 출근해서 욕먹고 업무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회사 월급도 그대로였죠. 주변에서 보면 우선 1억부터 모아라. 아니다, 필요 없다. 1억으로 뭘 할 수 있냐. 그냥 즐겨라. 이렇게 두 부류의 의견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1억을 모으고 시간이 지나 돌아보니 우선 1억부터 모아라 라는 말이 맞는 것 같더라고요. 왜 그런지 1억을 모으기 전과 후 인생의 난이도가 극단적으로 달라진 이유에 대해 알아볼게요. 대부분 이런 생각을 하죠. 요즘 물가가 얼마인데 1억으로 지방에 집 한 채도 못 산다. 예전 1억과 지금 1억은 가치가 다르다라고요. 맞습니다. 1억의 구매력은 과거보다 줄었을지는 모릅니다. 하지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1억이라는 돈의 액수가 아니라 그 돈을 만드는 과정에서 세상을 보는 눈도 달라진다는 거예요. 모아가는 과정의 힘듦과 돈의 소중함을 알기에 내 소중한 돈을 지키고 앞으로 불리기 위해 절약하고 금리를 공부하고 환율을 보고 경제의 흐름을 읽게 되죠. 이때 얻은 지식은 어떤 강의보다 값진 진짜 내 자산이 되었던 것 같아요. 다시 말해 1억은 자산의 끝이 아니라 자본주의라는 거친 바다에서 헤엄칠 수 있게 해주는 최소한의 생존 수영을 배우는 것과 같다는 거죠. 1억을 모았다는 상징성이 바로 이즈미 마사토가 쓴 부자의 그릇에 나오는 내용처럼 앞으로 부자가 될 그릇을 키우는 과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자본주의 사회에서 1억을 모아본 사람의 인생의 난이도가 그 후로 극단적으로 달라진다는 것 같아요. 그럼 1억을 어떻게 하면 빠르게 모을 수 있을까요? 보통 1억을 가장 빠르게 모으는 방법이라면서 아래 5가지를 많이 언급하는 것 같아요. 첫째, 언제까지 1억을 모을지 목표를 구체화해라. 둘째, 지출 흐름을 파악해라. 셋째, 지출을 줄여라. 넷째, 투자를 해라. 다섯째, 한 달에 한 번 점검해라. 근데 참 말은 누구나 알 수 있죠. 특히 네 번째 투자의 경우 복리라는 단어를 언급하면서 1억만 모으면 주식 투자로 연 10%의 수익률만 잡아도 1년에 1,000만 원, 월 80만 원의 소득이 생기는 식으로 이야기하죠. 복리의 마법을 누가 모를까요? 투자에서 저렇게 굴리면 전 국민이 다 부자가 되겠죠. 성공하는 사람은 극소수인 게 현실인 것 같아요. 저도 코인과 주식 투자를 해봤지만 자, 더 이상 말은 안 할게요. 솔직히 말해서 저도 운 좋게 대기업이니까 급여가 일반 직장인들보다 높아서 그만큼 빠르게 1억을 모았지, 솔직히 중소기업이나 일반 회사면 5년 만에 모으는 게 현실적으로 힘들다 생각해요. 같은 방식으로 10억을 모으려면 50년이 걸리는데 저축만으로는 한계가 있고 투자도 결코 이론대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걸 몸소 깨달으니 결국 돈을 빠르게 모을 수 있는 방법은 더 버는 것이 정답이라는 단순하지만 명료한 결론이 나더라고요. 이게 무슨 소리야 하겠지만 잘 생각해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직장을 다니며 월급의 틀 안에서만 굴릴 생각에 갇혀 있어요. 내 수입을 월급이라는 울타리에 가둬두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더 벌기 위해 회사를 다니면서도 부업을 시작했어요. 퇴근 후 쿠팡 파트너스, 유튜브, 중고책 판매, 크몽, 온라인 쇼핑몰 등 돈이 된다는 여러 가지를 다 시도했죠. 직장 동기는 그 시간에 차라리 쉬고 인생을 즐겨라 라고도 말을 했어요. 하지만 저에게 진짜 인생을 즐기는 것은 평생 돈 때문에 선택을 제한받는 것이 아니라 빠른 시일 내에 원하는 현금 흐름을 만들어 시간적 자유를 얻는 것이었죠. 시행착오를 거치며 여러 부업 중 제가 선택한 것은 결국 온라인 쇼핑몰이었죠. 혹자는 이제 쇼핑몰은 레드오션이다, 운 좋은 사람이나 성공한다 라고 하는데 솔직히 돈 되는 일 중에 그런 게 아닌 게 있을까요? 그런 것들에 휘둘리지 않고 내가 잘하면 되더라고요. 직장을 다니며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듭한 끝에 쇼핑몰은 단순한 장사가 아니라 내가 일하지 않아도 돌아가는 시스템을 배울 수 있는 최고의 도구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. 제가 다른 영상에서 부업과 관련해서 찍은 게 있는데 그거 보시면 자세한 이유를 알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저는 결국 회사를 퇴사하고 온라인 쇼핑몰에 올인했고 5년이 걸렸던 1억을 다시 모으는데 1년도 채 걸리지 않았죠. 주변에서 안 된다고 떠드는 것보다 더 무서운 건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고 그냥 머릿속으로만 돈을 벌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결론은 명확해요. 1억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여러분이 자본주의 게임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자격증이자 당신의 인내심이 만든 훈장인 거죠. 운 좋게 생긴 1억과 피땀 흘려 모은 1억은 그 가치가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. 후자의 사람은 설령 그 돈이 0원이 되어도 다시 1억을 만들 수 있는 마인드가 준비되어 있다고 생각해요. 지금 통장이 비어 있어도 괜찮아요. 중요한 건 지금부터 1억을 어떻게 만들 것인지 고민하고 실행하는 과정 그 자체인 거죠. 혹시 저처럼 직장의 온라인 쇼핑몰로 추가적인 수익을 만들어 빨리 1억을 모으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해 보세요. 누구나 쉽게 따라해 직장 다니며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쇼핑몰 관련 영상을 올리고 있으니 제가 겪은 시행착오를 여러분들은 겪지 않도록 도와드릴게요. 1억을 모은 그 순간부터 돈이 돈을 부르는 진짜 인생은 시작될 겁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